서 차장님.
형님 일정을 좀 잡으려고 하는데 30일 날 금요일에 촬영 가능하세요?
30 금요일?
네.
아, 좋아, 좋아.
뭐든 다 할 수 있는 거죠, 형, 올해.
왜, 뭐 위험한 게 있나?
아니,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아니야, 형.
다 할 수 있지, 당연히.
형 뭐 트로트 노래 같은 건 좀 할 수 있죠, 형?
야, 트로트 엄청 잘하지, 내가.
<laughs>
30일에 어떤 컨셉인데, 근데 대략적으로?
아, 사실은 그냥 회의하면서 뭐 저 모아모아 뉴스를 좀 브리핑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 진짜로 편하게 오면 돼요, 그냥.
오케이. 그럼 일단 4월 30일로 알고 있을게.
네, 4월 30일 꼭 비워주십시오.
오케이.
네.
공 작가님.
지금 일어나시면 어떡해요?
왜 우리 10시 반 뭐 만나기로 했는데?
시간 바뀌었는데?
뭔 소리야?
못 들으셨어요?
응.
어제 밤에 허 팀장님이 다 전화하셨는데?
연락 안 했는데 나한테?
일단 내려오셔야 돼요, 그러면. 돼요.
어디를 내려와?
똥 아니에요? 똥?
맞아.
내려오시면 돼요. 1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저 앞에 한번 가주세요.
아니, 동네 창피하게. 뭐 하는 거야 이게? 10시 반 출발이라며.
오늘 몰카인 줄 아셨어요?
몰랐지, 어떻게 알아요? 예, 들어가십시오. 예. 자, 빨리 치웁시다.
준비할 시간을 5분을 드릴 테니까요.
아, 지금 저 막 일어났는데 머리도 감아 샤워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자, 그러면 10분 드릴게요. 10분 드릴 테니까 1분 늦을 때마다 출연료를 삭감할 테니까 지금부터 시간 재겠습니다.
하나, 둘.
어제 나한테 커피 보낸다고. 왜 찍어? 아침부터 동네 창피하게 진짜.
30초 늦으셔서 삭감은 없던 일로.
비도 오는데. 출연료 얼마나 된다고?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조차장님 만나러.
아, 태백으로?
네.
가자. 아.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2년 연속 MC이기 때문에 MC라면 이 정도면 당연히 알 거야!
예, 예.
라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아, 퀴즈.
네.
아, 퀴즈 좋아해요.
네.
방석.
땡! 땡!
빨래 바구니.
마지막 문제 하나 맞추시겠지? 우리가 마케다 계속 프로그램 하잖아요.
마케다. 그렇죠.
1호점 혹시 기억나세요?
마케다 1호점은 돈가스 집이었습니다.
혹시 식당 이름도 기억이 나세요?
돈가스가 아주 맛있었고
이름.
츠가 들어갑니다. 츠.
오, 츠 맞아요. 츠로 끝나요.
이츠돈. 이것이 돼지고기다.
아니, 아까 츠로 끝난다고 얘기했잖아요.
이츠돈. 아, 츠로 끝난다고? 돈까츠, 이배츠, 돈배츠.
쌀국수는 포예요.
아, 포. 맞다. 맞다. 포츠. 돈포츠. 스포츠. 포. 아, 첫 글자가 포죠?
네.
포가츠. 포츠담 선언. 대한민국 독립을 위한 포츠.
포카츠, 포카츠.
아, 포카츠. 맞았네. 아까 내가 포카츠라 그랬는데. 포카츠. 내가 그랬잖아요. 포카츠.
포까라면서요.
아까 돈가스니까 까나 카나. 자동차 고장나면 까센터 가요.
진짜 하나도 못 맞추셨어.
까센터. 카네이션이라고 안 그래요.
까네이션.
까네이션이라 그래요 나는.
진짜 하나도 맞춘 게 없어.
츠.
하나도 맞춘 게 없어.
아, 포카츠 먼저 가는 건가?
아니요? 왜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태백으로 가는 거잖아.
네.
그럼 아까 그 IC 나와갖고 우회전해서 써야 되는데? 또 어디 딴 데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뭔가 또 다른 시나리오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난 그런 거 몰라.
뭘 또 하고 있는 거지? 아, 왜? 뭘 또 이렇게 카메라를 막.
여기로 올지 알고 계셨어요?
여기요? 네. 몰랐죠? 태백 간다고 가더니 왜 일로 왔지? 뭐 오늘 왜 그래? 뭐 알려주지도 않고.
몰래 카메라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속이기 위해서 한번 왔습니다. 노기한 MC가 당황하는 모습을 꼭 봐야겠습니다. 그에게 당했던 많은 핍박, 억압, 100만 분의 1이라도 털겠다는 마음으로. 왕관은 나의 것이야. 노기한 기다려.
안녕하세요. 네, 야, 오늘 여기서도 뵙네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또. 네, 저 오늘 저희 직원들입니다. 오늘 네, 좀 만나 뵙고 이번에 희망캐담 시즌2 시작하면서 희망재단이 이제 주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지역경제 활성화, 사회적 경제 지원 사업, 정태윤 마케다 사업, 희망캐담 안에서 저희들이 마케다 진행하는 과정들도 좀 간간히 좀 소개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취약계층 활성화 지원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하이원 베이커리도 있잖아요.
하이언 베이커리.
저희가 빵을 만들어 가고 또 일자리 창출에 있어서는 노인, 그다음에 청년, 장애인, 여성 이제 그 분들에 대한 계층에 대한 일자리 지원 사업들도 있고요.
네.
희망을 담는 빨래 바구니라고 저번에 한번 취재를 하셨잖아요.
당연하지. 정을 담는, 사랑을 담는, 희망을 담는 <laughs> 빨래 바구니.
이젠 정선 지역하고 영월 지역에도 새롭게 생깁니다. 뭐 어쨌든 저희 전반적인 저희 재단의 주요 사업들을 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작년에 노력을 많이 해주셨는데 음악적인 부분에서 좀 엔터테인먼트를 가미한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내부 의견이 있었어요. 뭐 음악 쪽에 좀 소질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려고.
제가요?
네.
아, 제 별명이 모차르트입니다. 예. 예.
어떤 의미인지 좀 구체적으로.
아, 음악에 소질이 많다는 거죠.
한번 보여주시죠.
뭘요?
<laughs> 실력을 보여주시죠.
아니, 이게 듣는 거지? <laughs> 제가 직접 하고 그런 건 아니죠. 아니, 무슨.
트로트 한번?
예?
트로트 한번?
제가요? 갑자기요? 예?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얘가 찐이에요? 너 왜 왔냐 여기?
멘토!
누가?
예의를 갖추셔야죠.
뭐예요? 돌 엘리펀트 왜 왔습니까?
네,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하신 트로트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식상하고 구독자를 늘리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는 판단하에
예. 그럼 얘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이라고 해주세요.
뭐? 무슨 선생님인데요?
랩 선생.
랩을 한다고요? 랩 잘해요 저. 지혜골 영감처럼 타는 기찬. 잡혀 파는 아가씨 과실갱이 하네.
강원랜드 희망재단의 희망캐담 주제가를 식상한 트로트가 아니라 새로운 힙합으로 도전을 하시는데 선생님을 인정하고 배우실 용의가 있으신지 한번.
예, 예. 예. 아. 예.
MC의 자질이 있으신 분은 힙합도 가능하다.
아. 가능하죠, 물론. 아, 물론 가능한데.
이어서 힙합 의상 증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줍니까?
네네 네.
아, 옷 주는 건, 예.
제가 또 준비했죠.
이거 너 입고 다니는 거 많이 봤는데, 내가?
아, 어울리신다. 네.
애기 옷 입히는 듯한 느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배우진 않았지만 이 스웩을 살려서 지금의 이 희망찬 느낌을 랩으로 한번 표현을 해주셨으면.
제가요?
네네.
지금 여기서 일어서서 뭐 하는 거지 지금?
네.
1, 2, 3, 4, 5, 6, 7, 8, 9 구독! 야! 정태영삼의 힘을 불어넣고 희망을 캐러 다니는 이야기라는 희망캐담! 저 노기환의 래퍼 데뷔를 약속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구독!